천구백삼십 년에 이 땅은 산과 들, 하천 등 자연의 기억만 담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들어와 집들이 지어지면서 마을의 기억이 더해졌습니다. 자연과 마을의 기억 위에 최초의 경인고속도로 흔적이 새겨졌습니다. 그 기억과 흔적이 쌓인 경인고속도로가 이제 공원으로 변하게 됩니다. 적, 구, 창, 신. 오래된 기억과 흔적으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오래된 자연과 마을의 기억, 그리고 산업의 흔적에 새로운 미래공원인 천년의 숲을 만들고자 합니다. 왜 천년의 숲이어야 할까요? 팔십 년 된 이 땅에서의 흔적은 산에 있는 숲과 하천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나 시설들은 백 년의 세월도 이겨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백 년, 이백 년, 아니 천 년이 되어도 천년의 숲은 분명히 남게 됩니다. 공원에서 천년의 숲은 엄마의 품과 같습니다. 오랜 기억의 자연을 품고 인간의 세월을 품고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품는 공원의 큰 틀이 됩니다. 또한 천년을 사는 나무들은 공원과 도시의 오픈 스페이스에도 식재가 되어 도시와 공원의 경계를 허물게 됩니다. 그래서 천년의 숲 안에는 공원과 도시가 하나 되는 공원도시가 만들어집니다. 공원도시를 품는 천년의 숲 조성을 위한 핵심 전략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나무들이 천년의 세월을 이겨내며 살아갈 생명력 있는 땅을 일굽니다. 차가운 아스팔트를 벗은 땅에 충분한 녹지를 확보합니다. 그 녹지에 빗물이 담기고 흐르고 스며들면 천년을 이길 건강한 땅이 되어 천년숲의 모태가 됩니다. 둘째, 쉼없이 달려왔던 경인고속도로와 지하차도 등의 기억과 흔적을 공원시설인 광장, 보행로, 지하도 광장으로 활용합니다. 신규 지하차도로 인한 육십 센티미터에서 칠 미터의 다양한 토심을 고려한 식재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셋째, 공원도시는 주변 도시와 인접되어 도시의 기능과 함께 호흡해야 합니다. 따라서 주변 도시의 산업, 업무, 상업, 문화, 주거 등의 토지 이용에 대응하는 공원도시가 됩니다. 또한 주변 도시의 밀도에도 긴밀하게 반응하도록 고밀도에는 광장을, 저밀도에는 녹지를 계획했습니다. 넷째, 현재 서울에서 가장 심각한 미세먼지의 공포와 두려움에 대응하는 안전한 공원을 지향합니다. 거대한 천년의 숲 안에 저감숲, 차단숲을 두는 것이 대응 방안 하나입니다. 둘은 하루 육천 톤의 지하수로 먼지를 수용하는 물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셋은 클린에어 파빌리온 등의 다양한 실내 공간의 설치로 미세먼지 없는 안전한 또 다른 공원을 이용할 수 있게 합니다.
공원도시를 품는 천년의 숲 마스터 플랜입니다. 자연을 재현한 그레이트 메도우와 그레이트 필드입니다. 자연의 어린이를 담은 키즈팜 빌리지입니다. 자연과 문화를 연결하는 적구창신 교량입니다. 아트컬처 플랫폼과 커뮤니티 센터의 문화 공간입니다. 그레이트 폰드와 천년의 숲 중심 공원입니다. 미세먼지에 대응하고 사계절을 품은 클린에어 파빌리온입니다. 십리길 아스팔트 경인보도입니다. 도시의 산업과 함께하는 코워킹 프라자의 산업공원입니다. 천년의 숲 미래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태초의 자연의 모습을 회복한 그레이트 메도우와 필드로부터 시작됩니다. 저밀도의 주거지역과 인접하여 남녀노소가 자연에 어우러져 함께 걷고 뛰고 누워 숲과 초지, 예쁜 꽃들을 누리다 보면 어느새 내가 도시에 있다는 생각을 잠시라도 잊게 하는 공간입니다. 자연과 인접하여 미래의 희망인 어린이들이 소중한 꽃, 채소, 과일들을 직접 가꾸고 다양한 놀이로 자연을 배우며 땅과 친숙해지는 의미 있는 공간, 키즈팜 빌리지입니다. 특히 미세먼지에 대응한 실내 키즈팜, 그리고 넓은 생태 놀이터를 조성하여 무궁무진한 재미를 더하게 됩니다. 어린이들의 공간을 지나 오래된 산을 이미지화한 기억의 언덕과 천년의 숲 공간을 연결하는 적구창신교에 서서 지상과 이 층 공중보도로 나눠지는 공원의 공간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기억의 언덕에서 시작된 이 층 구조의 천년의 숲 공원을 걷다 보면 도시 커뮤니티 프라자라는 가장 역동적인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커뮤니티 프라자는 공중보도를 받는 스테이션 역할도 하며 커뮤니티 센터와 밀레니엄 광장, 그린룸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 다양한 액티비티를 수용할 수 있는 가장 활발한 공간이 됩니다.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다양한 층에서 공원 경관을 즐길 수 있는데, 먼저 지하층인 밀레니엄 선큰 광장에서는 웅장한 벽천 물소리로 도심의 소음을 잊게 되고 일 층 카페 공간에서 여유롭게 앉아 그레이트 폰드의 수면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층 테라스에서는 축구장 규모의 그레이트 폰드에 투영된 아름다운 가을 경관과 예술적 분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에는 스케이트장으로 활용되어 사계절 공원 도시의 자원이 됩니다. 특히 그레이트 폰드는 겨울 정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흰말채, 노랑말채, 화살나무 등 다양한 색채의 수피를 가진 나무들의 향연이 펼쳐져 춥고 삭막한 겨울에도 여전히 생명력이 가득한 정원입니다. 여기서 잠깐! 다이나믹한 공원의 중심인 천년의 숲을 구경하시기 전에 다층 구조의 공원을 만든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녹지율을 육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하는 근린공원이기 때문입니다. 폭이 좁고 긴 선형 근린공원은 충분한 녹지 확보 공원 계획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년의 숲은 다층 구조 계획으로 공원의 공간을 몇 배로 다채롭게 누릴 수 있도록 지하층, 일 층, 이 층 구조로 계획하였습니다. 먼저 이 층 공중보도는 공원 내 보행로이면서 미래에는 주변 도시 건축물과 연결되어 또 다른 높이에서 공원을 경험하는 새로운 공원의 시설이 됩니다. 지상층은 건강한 땅을 토대로 풍부한 물과 녹지를 담은 땅이 됩니다. 지하 공간에는 경인고속도로 지하차도의 흔적을 재현한 지하도 광장, 선큰 광장, 밀레니엄 광장을 조성하여 다양한 활동을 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주목할 공간은 바로 지상층과 이 층 공중보도 사이 공간입니다. 층간 구조를 활용하여 해먹과 그네, 철봉, 그물놀이터, 놀이벽, 전시벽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담기게 됩니다. 다층 구조 공원의 다채로운 매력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천년의 숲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과 건축물, 시설은 세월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천년의 숲은 공원과 주변 도시에서 자라며 천년의 세월을 이어가게 됩니다. 스몰 웨딩, 소공연, 정원교육 등 다양한 지역 프로그램을 수용할 수 있고 미세먼지의 안전한 공간인 클린에어 파빌리온은 사계절이 아닌 오 계절을 담는 공간입니다. 우리 공원은 도시기능과 연접되어 있어 보시는 것처럼 녹지와 주거, 산업과 상업, 업무의 색깔이 분명히 다르게 드러납니다. 특히 도시의 산업기능과 결합된 산업공원인 코워킹 플라자를 천년의 숲 공원의 마지막 공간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산업공원의 보도와 공중보도로 서서울 호수공원과 편리하게 연계시키면 더 많은 지역과 연계된 서남권 중심공원이 될 것입니다. 서울의 경계지역에 위치하여 소외되고 열악했던 이 땅. 이 땅의 주민들은 오랜 세월 경인고속도로로 인해 남북으로 단절된 불편함과 소음, 분진 등의 나쁜 환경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비로소 이 땅에 천년의 숲 공원이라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을 삶의 터전으로 살아가는 분들과 서울 시민 모두가 기다리고 기대하는 공원은 어떤 곳일까요? 오래된 자연의 기억을 회복시키고 십리에 달하는 길에 접하고 있는 도시의 다양한 기능과 함께 호흡하며 선형의 단조로움을 극복한 다층 구조로 공간의 다양성과 풍부함을 누리며 천년을 머무르고 천년의 이야기를 함께 이어갈 수 있는 공원이어야 합니다. 천년의 숲은 이십일 세기의 가장 아름다운 선형공원으로 세계에서 유일한 공원이 될 것입니다.